충주는 지난해 여름 집중호우가 내려 비 피해가 상당했는데요.
올해도 본격적인 장마철에 들어서면서 마을 곳곳에는 미처 끝내지 못한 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정현아 기자가 복구 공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팔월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장대비가 쏟아졌던 충주 북부 지역 등 지역 곳곳에서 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하천이 범람하면서 하루아침에 도로가 뚝 끊기고 제방이 유실되는 등 공공시설 칠백이십구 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주택과 농경지가 흙탕물에 잠기는 등 사유시설 피해는 만 오천칠백육십육 건에 달했습니다. 피해 금액은 모두 구백삼억 천만 원. 올해도 어김없이 장마철이 시작된 가운데 지난해 피해를 복구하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과 차량의 진입이 금지돼 있는 앙성면의 한 재해복구공사 현장. 작은 하천이 흐르고 그 옆으로 망가져 내렸던 제방이 다시 쌓였습니다. 이곳의 제방공사는 약 팔십 퍼센트 진행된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제 수해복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방공사에 대한 진행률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됐고요. 이 교량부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지금 재해위험지구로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고 그게 이제 확정이 되면 국비를 받아서 내년 정도에 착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기준 비 피해를 입은 공공시설 칠백이십구 건 중 준공을 한 곳은 육백사십팔 건입니다. 아직 칠십칠 건은 공사를 추진 중이고 네 건은 설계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만큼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난해 수해에 대한 신속한 마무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